안녕하세요. 고아원입니다. 뒤죽박죽 성경 읽기입니다. 오늘 어떻게 다들 잘 보내셨나요? 벌써 목요일이고 내일이면 금요일입니다. 하루만 더 참으면 <laughs> 주말인데 모두 내일까지 힘내시길 바라고 어, 힘내시라고 제가 성경 또박또박 열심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제 어, 요한 일 서 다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되게 짧은데 요한 이 서, 요한 삼 서, 그 다음에 그냥 그렇게 읽겠습니다. <laughs> 요한 이 서, 삼 서 읽을게요. 어, 저는 지금 새번역으로 성경을 읽고 있어요. 개역개정이 더 쉽, 더 짧아서 읽기가 편하긴 한데 외우기도 편하고, 근데 저는 좀 소설처럼 이렇게 그냥 쭉쭉쭉쭉 읽고 싶어서 이해도 잘 되고 쉽고 해서 어, 서, 새번역 버전을 읽고 있어요. 성경 읽으시, 어, 있으신 분들은 같이 들고 읽으시고, 저녁 열 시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틀어놓고 라디오 듣듯이 그렇게 들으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저는, <laughs> 어, 그러면 다들 준비됐나요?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이서 일 장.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나만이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 속에 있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그 진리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진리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있기를 빕니다. 그대의 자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자매여, 지금 내가 그대에게 간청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새 계명을 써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있는 계명을 써 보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계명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 들은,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야말로 속이는 자요. 잠시만, 아니 제 고양이가 지금 책상 위에서 좀 비켜줄래? 식빵을 굽고 있네요.
음, 속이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야말로 속이는 자요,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삼가서 우리가 수고하여 맺은 열매를 잃지 말고 충분히 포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지나치게 나가서 그리스도의 가르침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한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모시고 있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그 가르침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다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가 여러분을 찾아가서 이 가르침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집에 받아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십시오. 그에게 인사하는 사람은 그가 하는 악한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쓸 말이 많지만 그것을 종이와 먹으로 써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에게 가서 얼굴을 마주보고 말하여 우리의 기쁨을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그대 자매의 자녀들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요한 삼 서 일 장. 나는 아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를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신도들 몇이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그대의 진실성을 증언해주는 것을 듣고 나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그대가 신도들을, 더욱이 낯선 신도들을 섬기는 일은 무엇이나 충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회중 앞에서 그대의 사랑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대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그들을 잘 보살펴서 보내는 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나선 사람들인데 이방 사람에게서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돌보아 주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내가 그 교회에 편지를 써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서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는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가 하는 일들을 들추어 내겠습니다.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헐뜯고 있습니다. 그는 그것으로도 만족하지 않고 자기도 신도들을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받아들이려는 사람들까지 방해하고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십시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뵙지 못한 사람입니다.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평을 받았고 또 바로 그 진실한 삶으로 그러한 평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또한 그렇게 평합니다. 그대는 우리의 증언이 옳다는 것을 압니다. 그대에게 쓸 말이 많지만 먹과 붓으로 써, 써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대를 곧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굴을 마주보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빕니다. 친구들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친구들 각 사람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어, <laughs> 두, 어, 두 권을 읽었지만 지금 육 분밖에 지나질 않았네요. 어, 그러면 수다를 한번 떨어볼까요? 어, 제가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굉장히 많이 변한 부분이 있는데, 어, 예전에는 되게 뭔가 미래에 큰 어떤 목표점을 두고 막 달리던 인생이었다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는 오늘 하루를 잘 보내는 거에 굉장히 큰 의미를 두게 됐어요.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목표, 엄청 큰 목표를 하나 정해놓고 성공이라는 거, 그 목표를 정해놓고 막 달렸는데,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이제 읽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작은 일, 일이 소중해지고 또 이제 소소한 행복을 찾게 되고, 내일 일은 염려할 필요 없다. 또 한 그 들판에 있는 꽃들도 저렇게 하나님이 보살피시는데 넌 안 그러겠냐, 뭐 그런 말씀도 있고, 뭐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를 칭찬하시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님을 믿으면서 아, 오늘 하루를 정말 잘 보내봐야 되겠다. 그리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제 경제적으로 제가 뭔가 나가서 해야 되지 않, 않아도 되고, 음, 지금은 또 이제 아이를 준비하, 아이 낳는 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일은 이제 쉬고 있어요. 일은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하루를 어떻게 잘 보내야 되겠다. 거기에 의미를 두고 한번 살아보자 그랬는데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뭔가, 뭔가 큰 목표가 있어야 하루도 잘 살아지는 거 아닌가? 오늘 막 이거 하고 막 열심히 막, 어, 일하고 그 다음에 또 뭔가 과제를 풀어내고 이, 이렇게만 살아왔는데, 그냥 이 막상 하루를 살려니까 너무 할 게 없는 거예요. 뭐 집안일 하고, 그리고 가, 강아지 있으니까 강아지 산책시키고 뭐 이러고 있다 보면 사실 그렇게 크게 막 의미를 두고 할 일이 없거든요. 근데 그래서 처음에는 좀 결혼 초창기 때 우울증이 원래 있지만 좀 더 심해졌었어요. 너무 무료하고 무기력하고 그러다가 이 하루를 어떻게 하면 소중히 보낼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제 취미도 이제 새롭게 발견하게 되고, 요새는 이제 책을 읽고 있어요. 책도 읽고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설거지나 청소를 마지못해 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정말 이렇게 죽게 하듯, 그, 아, 죽게 하듯까지 하면 좀 거짓말이고, 그냥 작은 일을 열심히 하자, 그 막 이것도 잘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제 잘, 뭐 잘해보자, 최선을 다하자 이건 아니지만 하여튼 이제 집안일도 기꺼이 이제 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는데, 그렇게 하다가 또 쉴, 쉬는 시, 쉬, 쉬는 시간 이렇게 청소를 하고 또 쉬고, 또 뭔가 이렇게 그림을 막 그리다가 또 강아지랑 산책을 갔다가 또 이렇게 좀 쉬었다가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소소한 것들이 것들로 하루를 채우다 보니까 그 소소하고 작은 일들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도 뺏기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이제 미술 전공인데 이걸로 성공하고 싶으니까 하루 종일 막 진짜 여덟 시간, 열 시간 때려 박아서 이것만 했단 말이에요. 진짜 막 밥도 잘 안 먹고 제 대충 막 라면 같은 거 때워서 먹고 뭐 밤새기도 하고 막 이랬어요. 근데 지금은 다른 일들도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어, 설거지도 해야 되고 또 정리도 해야 되고 청소기도 돌리고 바닥도 쓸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막 빨래 개야 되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책도 읽어야 되고 또 강아지랑도 놀아야 되고 가-, 고양이랑도 놀아야 되고 또 시, 또 드라마도 재밌는 게 요새 또, 또 이제 많이 해서 드라마도 한두 편 챙겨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 하나하나 하는 일들이 다 너무 소중한 거예요. 이제 커피도 좀 내려 마시거든요. 커피를 원래 사서 마셨는데 지금 이제 집에서 또 이제 좋은 원두를 사서 <laughs> 내, 내려서 마시는데, 그런 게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laughs> 그런 훗날의 어떤 큰 목표나 엄청 뭐 그런 거에 대해, 그러니까 뭐 엄청난 뭐 보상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은 현저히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미래에 대한 걱정도 많이 줄어들었고, 그냥 오늘 하루만, 하루의 작은 일들을 좋아하게 되면서 이 하루가 풍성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를 이제 아직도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 좀 더 이제 기운을 내서, 제가 우울증과 그런 불안장애가 있다 보니까 누워있는 시간도 꽤 되는데, 근데 그런 시간까지 이제 다 줄여서 좀 더 이제 길게 취미생활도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산책도 좀 더 오래 하고 이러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여기 이 생활에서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오늘 뭐 당연히 이제 변해야 되면 변해, 변해야죠, 사람이. 근데 지금은 이제 하루가 너무 즐거워요. 남편 오면 또 남편 오기 전에 밥하고, 남편 오면 밥 먹고 얘기하고, 이제 남편이랑 저는 성경에 대한 이제 성경을 항상 매일 읽으니까 그 읽은 만큼 또 줄거리 서로 얘기하고 같이 어떤 생각했는지 나누고 산책하고 이러거든요. 이 모든 것들이 너무 소중하고, 그래서 하루를 되게 충만하게 보내고 있다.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도 많이 줄어들고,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제가 지난 시간에 어, 이 얘기를 <laughs> 왜 했는지 얘기를 안 하고 계속 했는데 끝까지 들어주신 분이 있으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 되게 지겨운 얘기였을 텐데, 제가 우울증이랑 불안장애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물론 약도 먹고 있어요. 약도 먹고 심리 상담도 받고, 약을 잘 맞는 거를 너무 감사하게도 찾아내서 최근에 이제 약을 잘 먹, 잘 먹고 이제 관리가 잘 되면서 상태가 좋아지고 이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데, 어, 일단 저의 근본적인 그 어렸을 때 받았던 그런 트라우마, 상처 때문에 있는 불안은 아직도 고스란히 있지만, 미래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나 내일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왜냐면 오늘만 보니까. 그리고 오늘 너무 소중해서 오늘 해야 되는 걸 다 해도 하는 것만도 이제 저는 이게 좀 벅차고 제, 제 그 수준에서는 그래서 그런지 내일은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 어저께 이제 영상을 딱 봤는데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어, 갖고 있는 분이 제 영상을 마침 보셨어요. 그래서 오늘도 듣게 되셨다면 어, 되게 힘든, 힘든 건 제가 알거든요. 저는 예전에는 진짜 하루 종일 침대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갔던 적이 있어요. 기어 나오고 막 굴러서 <laughs> 나오고 이랬는데, 뭐 그 정도면 당연히 이제 상담을, 약을 먹어야죠. 상담을 받고. 근데 이제 저처럼 이제 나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뭔가 인생의 의미가 참 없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 하루에 대단히 큰 의미를 한번 부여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처음엔 힘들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이러면서 어, 정말 많이 음, 하루가 이렇게 우울감보다는 행복감으로 좀 더 많이 채워지는 것 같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이 긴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의 수다, 수다도 다 떨었고 성경도 다 읽었고 그렇습니다. 어, 성경 읽으면 마음도 평온해지고 또 힘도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온하게, 평온한 저녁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숙면 취하시고요. 제가 기도할게요. 그리고 성경으로 인해 새 힘을 얻으셔서 내일 마지막 하루, 주중의 마지막 하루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laughs> 바이. 안녕히 주무세요.